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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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안녕하세요. 단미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트위치에서 안 하고 유튜브에서 방송할 거고, 그리고 오늘 포트나이트 해볼 겁니다. 우후! 제가 오늘 포트나이트를 처음 해요. 그래서 미리 사전에 좀 해봤는데 <laughs> 어, 눈을 버리실 수도 <laughs> 있어요. 진짜 진짜 못하나 못하 못하 어 못해 못해요. 아, 내가 이렇게 못할 줄 몰랐는데 아, 진짜 상상 이상으로 못합니다. 그래도 열심히 할게요. 오늘 같이 하실 분은 태택이 할 겁니다. 포트나이트는 이제 건물 짓고 총 쏘고 그런 게임입니다.
이걸 창모드로 하면 렉이 좀 덜 걸릴라나?
글쎄, 난 창모드인데. 어, 근처에 사람, 사람 건물 부시는 소리 나.
위에다, 위에야.
여기 위에? 어, 왜 춤춰?
아, 이러면 공격 못해. 이러면 공격 못해. 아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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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아, 님, 님, 바깥에요!
아, 왜, 왜 그런 일이 벌어난 거야? 우와! No! 우와! No! 우와! 우와! <laughs> 아, 왜 먼저 죽고 그래요?
아, 아니, 그, 그, 그 춤추는 거 당했잖아요.
아,
저, 저 사람 고인물이야.
아, 춤 왜 이렇게 잘 춰? 아, 진짜.
오, 오! 우리 팀 다 잡고 있어!
우리 팀 최고다!
오! 오, 잠깐만. 난 여기서 떨어졌어. 죽게 생겼어! 내 피가 지금 사야!
난 팔이야.
저 우리 팀의 집에는 끝이야. 야, 안 돼, 안 돼.
아, 나, 어.
걸렸어! 녀석한테 걸려버렸어!
아, 아, 아,
왜 안 돼! <laughs>
모두가 죽었네.
아, 나 높은 데서 떨어져서 개피가 됐어. Hi hi.
와, 잘한다, 사람들. 진짜 잘한다. 나도 이렇게 되고 싶어.
내가 원래 저 정도 하는데 렉 걸려서 그래.
비겁한 변명입니다.
근데 전양반 만나려면 힘들 것 같아.
태택님, 위에 봐요, 위에.
에?
선녀님 떨어진다.
야, 하루 왼종일 떨어지네.
<laughs> 선, 선녀님, 선녀님이, 선녀님 떨어진다.
아니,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?
호호. 아, 어. 내려왔어.
할머님이라고 하죠, 할머님.
선녀님. 그래, 그럼 이렇게 하죠.
할머님.
할머니 선녀님. 선녀지만 나이는 할머니.
아니,
어때요?
아, 그러니까 안 돼요. 그것도 인정 못 하겠어.
<laughs> 아, 왜 나 아까 선녀님처럼 내려와서 선녀님 하고 싶어.
안 돼, 안 돼.
나무가 이렇게 있죠? 네.
네.
어?
어, 쏜다. 어, 쏜다, 쏜다, 쏜다.
저 양반이 어디 있어? 저기 있다.
어디냐? 어디야? 어, 저쪽에 있다. 왔어, 왔어. 저기 왔어.
건물 아래쪽을 부시면 떨어져 저거. 이럴 때는 말이지.
우와!
방지폭탄? 이거 나 먹어라.
떨어졌어. 어디 있어? 저, 저 건물로 갔습니까?
아래 아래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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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? 어, 잠깐만.
이 사람 못해!
나, 나 잘못 던진 것 같은데?
이 사람 엄청 못해! <laughs> 저 사람 개피야.
잡았어? 잡았어?
잡으면 돼.
어딘데, 어딘데?
내 앞에 있어.
네 앞에?
First blood.
잡았어.
뭐야?
뭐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. 왜 잘하는 척 했던 거야?
<laughs> 우후!
<laughs> 왜, 왜 잘하는 척 했던 거야?
우후! 아, 총, 총, 총 있어요, 총.
이 사람 엄청 못해. 안 돼!
Double kill.
떨어진다! 저봐, 잡았잖아. 내가 개피로 만들었더니.
어, 내가, 내가 잡았어.
어, 이게 막타를 때리셨네, 이분?
우후!
요거 나타나요.
뚫어뻥의 위력.
단면 잘 보세요. 거기 있어봐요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나 붕대 감고 있어요. 기다려봐요.
재밌는 거 보여드려. Let's get it! 보이죠? 저 하늘에 있는 거.
네, 보여요.
이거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?
어, 어, 아, 아니요. 몰라요, 몰라요.
이리 오세요.
네네. 어, 너무 신기하다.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나요?
잠깐만, 이거 사라졌다.
아,
그러면, 그러면 다른 걸 보여드림. 자, 봐봐.
네, 다른, 다른 거. 어.
어, 잠깐만. 오케이.
어허.
이렇게 쭉쭉쭉 올라간다. 올라가.
어허.
아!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재미없어.
<laughs> 아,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거 아니었어, 이거?
죽었다.
아, 이거, 이거.
죽었다. 죽었어.
<laughs> 이거 보여주려고 한 줄 알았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저기를 굉장히 좋아하네.
저기 약간
때려.
저기가 뭐 좋은 아이템이 나오는 데인가?
저기 이제 선녀님 목욕하러 가신다. 저기 선녀탕.
그래요?
네, 네, 선녀님.
같이 하는 사람은 단미호입니다. 단미호.
네, 선녀 단미호.
자꾸 선녀라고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지금 선녀탕에 목욕하러 가잖아요. 떨어지고 있잖아요.
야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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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한 명 우리 우리보다 늦게 떨어지니 한 명 있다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한 명, 한 명.
곡괭이다. 어딜 가? 죽었다. 이 녀석을 곡괭이로 찍어!
<laughs>
죽어! 죽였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와, 팀워크 좋았어. 내 상대가 떨어지자마자 우리가 곡괭이로 그 녀석의 관자놀이를 정확히 직격탄을 때렸어.
대단한데. 오, 잘하는데.
안 되지.
막 부셔, 부셔, 부셔. 오케이.
이 집에 세 명이나 오는 건 좀 아니라고 보는데? 뭐가 없는데?
난, 난 먹었는데. 음, 응?
뭐야 뭐야 총? 총 주겠다고?
아니, 잘못 썼어요. 내 거야.
아니, 아, 이 양반이 나보고 총 달라고 하는 거였구나. 안 줘요.
<laughs> 아, 정말래? 딴 데로 가자.
어.
아, 여기, 여기. 어, 저, 저 사람! 사람 온다!
우리한테 복수하러 오는구나.
와, 진짜 아파! 조심해.
아, 나 이거 총알이 몇 발 없는 건데.
조심해.
이 녀석들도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우리 뒤에 여기로 왔어.
Surprise, motherfucker.
언제 올랐대?
와! 와!
아!
되게 못해!
너무 못하네.
어, 쏜다, 쏜다!
어. 아, 저 위에서 한 명 날라온다. 저 쏘자. 와, 컨트롤 봐.
우와!
못 마, 안 돼, 안 돼. 못 잡아, 못 잡아.
우와, 여, 아, 여기 이쪽으로 왔는데?
총알 나, 총알. 어?
이쪽으로 왔어! 우리 정보, 정보 국가의 큰, 큰, 큰일이야.
어, 안 돼, 안 돼. 우린 도망이다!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제어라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어, 저 개핀데?
어, 어, 뭐, 너를 가둬놓는데?
아, 봤네. 여기도. 아, 차가 분명히.
응, 응.
어, 뭐야? 하늘에, 어, 저쪽에서 누가 한 명 날았다. 우린 또 저, 저게 그 뭐지?
어떻게 나는 거야?
가다 보면은 차원이 깨져 있는 데가 있어. 거기로 점프해서 들어가면 공중에서 깨, 공중에서 히오스처럼 이렇게 날아가.
음.
아니?
왜? 뭐야?
요건 내 거?
어, 너 먹으라고 준 거야.
거짓말하지 마.
진짜야. 봤어, 아까.
아니, 차가 분명히 있는데 왜 여기 없을까?
음.
저기 있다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담요 저기 있잖아.
뭐가? 우와.
나무를 캐. 나무가 있어. 됐다. 이제 저기서
와, 저거 타보자, 타보자.
타고서 그러면 쭉 들어갈까? 아니면은 그냥 타고서 여기 다시 착-, 착륙을 할까? 두 개나 있네? 그러면은 이거, 이거 타자, 이거.
왜?
동시에 들어가면은 될라나? 그건 싫어! 예!
에! 에, 나도 탈래. 어, 나도 탔다. 어, 어.
이런 식으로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는 거야, 이거 타고.
어.
어, 이거 상자다.
어. 어, 네, 저, 어딘데요, 여기? 라텔 로우에 사람 그거 있어요. 흔적.
이거, 어, 뭐야? 이거, 이거 누구지?
총소리 나요, 총소리. 총 쏜다.
이거 지-,
야, 앞에 사람 있어. 바로 앞에.
아, 그러네.
와, 나 무서워요. 살려주세요. 아, 날 가둬놨어. 우리가 날아서 봤나봐.
아, 왜? 아니, 왜, 왜 글로 타, 거기, 거기 있는 사람 있다면서 왜 거기로 떨어진 거야? 아, 도망간다!
아니야, 나는 말 얘기한 거야. 안 돼!
게다가 내가 쐈으니까 알고 있을걸?
음.
어!
오!
녀석이 위로 하늘을 날았어. 망했다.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게틀링건 맛을 봐라!
오! 오! 낙사? 어, 오! 어, 한 대, 한 대, 한 대!
어, 총알이 없다! 난 끝났어!
그냥, 너도, 너도 건물을 지어.
<laughs>
너도 건물을 지어. 나무를 캤잖아. 그치, 벽돌, 벽돌, 벽돌 좋다. 벽돌 좋다. 와!
야야야야야야야!
얘 바위 깨진다, 바위 깨진다!
게틀링건 너. 어!
에잉. 아쉽게 됐죠? 아, 튜브 귀엽다.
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시다.
<laughs> 네. 수고하셨습니다.
네. 여러분들 방종하겠습니다.
포트나이트, 포트나이트였습니다.
수고 수고링.
수고링.